네.
또 맞춘 거 봐야지.
바로입니다, 바로.
예.
대우아, 잘해라.
예. 아, 드라마 생겼는데.
아, 눈물 나네.
맞춰도 된다.
저쪽으로 차이.
먹힌다, 먹힌다.
아, 어, 고맙습니다.
나이스!
넘어가.
와, 야.
아, 넘어갔는데.
별걸 다 하네?
아, 일 영. 아.
와, 서로 고단수야.
준비를 안 했네.
야, 백스핀 많이 먹어서 넘어야 돼.
네.
바운드. 너무 늦게 말했다, 바운드를. 이거 아니야.
내려올 때. 나이스.
와, 나이스.
좋아, 좋아.
오, 나이스.
네트 플레이가 안 되는구나. 이영.
네.
나이스.
아이고, 잘 맞았다.
오!
오, 살다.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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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운드.
바운드, 바운드. 나이스.
아, 나이스.
어, 이상한 동네 사람 같아.
앞에 봐야 됩니다, 앞에. 나이스.
나이스!
너무 찍어, 이거.
아, 네.
마이, 마이.
어, 세상에 맞았다.
바운드 하고. 됐어.
와, 와.
좋다!
오!
아이고,
바운드, 바운드, 바운드.
아까 안 그랬는데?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한 번 더, 한 번 더.
자, 앞에 보시고.
아이, 세상. 이, 어, 뭐, 이.
앞에, 앞에, 앞에. 이거 이때는 앞에 보셔야 돼요.
자.
화이팅!
어디?
Nice!
아이고, 아이고야.
오!
Nice, nice!
오!
왜 잘하지?
아, 나이스.
야.
그러게.
원래대로 합시다. <laughs> 둘둘. 실수 한 번씩 해줘야죠. 둘둘.
화이팅!
화이팅.
아이고, 바운드, 바운드.
아, 바운드, 바운드. 어.
길다. 삼, 이. 자, 자, 자.
화이팅!
화이팅.
나이스.
하! 아이고. 바운드, 어, 나이스.
오케이.
왼발 잡인가?
계속, 계속 저쪽으로 가고 있어요.
오른발 잘.
<laughs>
아이고.
야, 네 핸드폰 떨어지고 내니.
사, 이.
대관장님. 화이팅!
뭐 어떡하라고?
아, 힘들렸다.
오, 이. 자, 화이팅, 화이팅.
이거 화이팅!
아, 오케이.
화이팅!
나이스.
미리 토스하라 했잖아, 이쪽으로.
나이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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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됐다, 됐다.
자꾸 떨어지는데요.
오, 삼.
제대로 댕겨봐라.
저 짝을 쳐야 되겠다. 오, 삼, 오, 삼.
내려라, 내려라, 밑에 내려라.
네.
네.
우와.
아이고.
아웃.
아이고.
아웃.
어디?
오케이.
네.
서브.
나이스.
바운드. 천천히.
에이.
어, 뒤에 가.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갔다.
봐주네.
아주 스타일이 아니지.
아니.
네.
나이스.
바운드.
뭐에 다 그리 가지?
아이고야.
살살일 것 같은데.
앞에, 앞에.
이게 절로 와요.
아이고. 아, 팔, 삼.
나이스 알까기.
몸을 정신하게 장이 보고.
알겠습니다.
네.
팔, 삼.
하이.
뛰어. 서브.
서브.
아웃.
아웃.
아,
팔, 사.
강서브, 강서브.
강서부.
오케이. 네.
네.
나이스.
바로.
안 닿았다.
아, 이거 까비. 팔, 오.
쏘리, 쏘리, 쏘리. 죄송합니다.
아니, 아니. 내가 봤을 때.
네.
네.
됐다.
어, 나이스 피시.
자, 앞에 좀 봐주시고.
앞에 무슨, 아이고, 아이고, 다리 불편하다.
아.
겨우 연락 뭐야?
바운드 하고. 나이스.
오.
우와!
오.
나이스!
오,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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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똑같이, 똑같이.
아! 어, 멀었습니다. 멀었어, 멀었어.
뭐, 뭐, 뭐가? 오.
네트에 좀 더 붙어야 됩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까비, 까비.
아, 좋았습니다, 좋았습니다. Good, good.
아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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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잠깐만.
우리
금 맞았는데.
이야. 네, 뒤에, 뒤에, 뒤에.
아.
나이스.
오, 오, nice, nice. Good 토스.
와.
바운드.
아.
좋다.
나이스.
넘었어요, 넘었어요.
넘어가.
어.
자, 구, 칠, 사 번 했어요.
힘이 없어, 힘이 없어.
사 번 살아있었나요?
했어, 했어, 했어.
사 번 했다, 사 번 했다.
사 번 하고 있는 거 아닌가?
아니, 아니, 넘었어.
일 번.
아닌가? 모르겠다. 몇 대 몇이야?
사 번일 것 같은데요.
아니다, 사 번, 사 번이 했다.
제가 사 번 했거든요.
아, 안 넘어왔다.
저희가 먼저 했고. 구, 칠. 나이스.
앞에 보십시오.
좋다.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한 번 더.
네.
앞에.
아이고, 니가 다.
아이고, 마이, 마이를 외쳐버렸어.
아.
아.
아, 왜 바로 봤어야 되는데. 아.
열칠, 일 번. 세 개, 세 개.
아.
되게 저.
세 개. 나이스.
점프. 갑시다.
마이.
네. 넘어, 넘어, 넘어. 오!
나이스.
나이스!
아.
열팔.
어.
우와,
대박.
아니야.
묘기 묘기.
넘어왔어.
네.
오케이. 나이스 서브. 나이스.
와!
오케이. 어?
어, 살린다.
어?
바운드, 바운드, 바운드.
오!
와!
나이스!
와!
아, 그거.
와!
와.
와우.
야.
와.
아까 그분이 아닌데.
자, 앞에 보시고.
이건 살려야 한다.
나이스. 오, 바운드, 바운드.
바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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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운드. 나이스.
나이스. 와.
오!
와.
결국.
아, good, good.
아, 나이스, 나이스.
형 족구 빨리 사시고.
와.
어려운 거는 잘하시는데.
우와.
열구, 열구.
진짜 어마무시하네, 진짜.
이 번. 한 개, 한 개.
아이고.
오.
아웃, 아웃.
아웃.
아웃, 아웃, 아웃.
아, 까비. 아.
일구, 이 번.
아, 이게 되네.
두 개, 두 개.
자, 화이팅!
나이스.
바운드, 바운드. 바로 가야 됩니다. 네.
어.
잘 뛴다. 옆으로.
앞에 보시고.
아이야.
아웃. 오케이. 어. 한 번, 한 번.
어이.
아, 이번, 이번.
어, 이 번, 이 번.
이, 이 영?
어, 삼 번, 삼 번.
어, 삼 번, 삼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이 영, 이 영.
또.
이영.
이영.
점?
화이팅.
한 번 맞아.
이 번인데.
아니, 삼 번이에요.
삼 번 아까 이 번 나갔어요, 아까.
저 아까 날렸습니다.
어, 굿토스. 발등 가도 됩니다.
에이. 바로.
말하는 도중에 막 쏘. 야, 이.
어, 좋다, 이번.
와우. 발등 가도 됩니다.
우와.
아, 됐다, 됐다.
미안하다.
와.
아,
예.
굿토스. 나이스.
와.
아이, 좋아.
마이.
좋아, 좋아.
바운드, 바운드.
발짝일 것 같은데.
발등. 나이스.
와, 나이스.
헤이. 바운드, 바운드. 어우, 잘 뛴다.
자, 앞에 보시고, 앞에.
나이스!
자.
마이, 마이, 마이.
바운드, 바운드. 네, 바운드, 바운드.
갔다. 에이.
라인, 라인, 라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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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나이스! 나이스.
와우.
아이고.
굿토스 바로.
까비 까비.
삼 영.
아까, 아까, 아까.
아.
어, 랠리 길었어요.
아, 힘들다. 힘 빠진다.
됐어.
아, 이게 안 되네. 좋아.
와.
어야, 나갔다.
아. 까비 까비.
너무 높았지?
사 영.
밑에서 떴어.
힘내는구나, 힘내.
여기 요거 요거 왼손.
사 영, 사 영. 됐어. 길다.
아, 야.
사 일.
아,
사 번.
사 번인가?
사 일.
우리가 이기고 있나?
예. 우리, 저희 매치예요.
역전하자, 역전하자.
나이스.
붙었어.
어머! <laughs> 공이, 공이 안 왔어. 안 따라왔어.
아니야, 나도 깎아차기 한번 해보려는데 안 되네.
사 이. 아. 어?
아이고.
아이고.
네, 고생들 하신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